빌립보 교회는요, 복음을 전하던 지도자가 잡히게 되고요. 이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자 지도자가 풀려나게 됩니다. 더욱이 감사한 것은 오히려 그를 지키고 있던 로마의 군대의 직원이었던 간수가요, 오히려 초기 빌립보 교회의 멤버로 그의 가정이 합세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말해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믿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마냥 은혜롭고 기쁘고 즐거움만이 가득한 것이 아니다. 이십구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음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참된 신앙에는요, 고난도 따라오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 고난 가운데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십팔 절에 기록한 것처럼 그 고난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증거로 드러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앙이 더욱더 굳건히 서게 되고요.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외치게 됩니다. 역시 살아계신 하나님.